안녕하세요. 지금은 쇠미산 등산로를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쇠미산 전망대입니다. 오늘이 맨발 걷기 100일이 되는 날이고요. 이웃나눔 맨발 걷기 100일 챌린지는 56일째입니다. 맨발로 걸으면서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 모든 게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. 이웃나눔 맨발 걷기 100일 챌린지는 저에게는 맨발로 건강한 겨울나기입니다. 우리 번님들 화이팅 하시고 100일 후기는 포항 맨발학교 단톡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